있죠.
계곡은 어디 있나 있나.
갑자기 왜 계곡을 찾아? 이가요? 일본.
현이 이거 매라 이거.
일본 가요.
기기 사용기준 위반 등은 항공보안법 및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해 금지돼 있습니다.
우와, 난다 난다.
날아간다 우리.
이 너털 웃음 뭐야?
어떡해.
근데 어디지?
<laughs> 너무 웃겨.
3, 4번 출구.
그러니까 안 떨려요?
똑같은데? 진짜.
얼굴은 긴장돼 있는데.
똑같은데 오른쪽에.
아이 깜짝이야.
<laughs> 긴장해.
와이퍼 한번 켰고요. 와이퍼 한번 켜고 시작합니다.
와.
나 방에 한 개 내가 뜯어서 줄 거야.
그래.
아, 누나야 최고다.
네?
오케이.
아, 섞어야 돼.
섞어 놔주세요.
비빔밥.
네. 그냥 먹어요?
아, 갔습니다. 우와, 멋있다. 오, 너무 좋으네. 짜자자. 자, 오, 신발을 벗고 가보자.
저기 우리 있네.
그렇네.
저기 바다야.
보자. 우와, 오리도 있어. 현이 오리도 있다. 그치?
나 양말 벗고 싶은데 그냥.
그래, 벗어라. 우와. 오, 오, 넓고 너무 좋다.
아, 이거 안 추웠네.
문이 없죠. 저기 문이 없다고.
올라오세요, 형님. 어디서 먹어? 응, 소다다, 소다.
아, 소다 맛이야?
응.
현이 어때?
맛있어.
맛있어? 최고야?
아빠 거 먹고.
<laughs> 귀여워. 왜 안 나오지? 아, 우와.
잠깐만. 펴서 이렇게 넣어봐.
신기하군. 아, 형이한테 좀 높을 것 같은데?
펴서 넣어봐. 또.
우와.
돌을 갖고 왔어.
오, 우와.
이게 거스름돈이야, 하나.
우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것도 보자.
가자. 우와, 현이 샀다, 현이가. 가자. <laughs>
그래, 잠깐만.
우와.
이거 봐봐, 김치.
<laughs> 먹어보자고요. 그럴 수도 있어.
응.
계란 샌드위치 맛있어?
제가 들고 먹을 정도면 맛있다는 거지 뭐.
조식이 안 돼 있을 줄이야. 정말 미안하다.
맛있어. 왜 미안해?
응? 그냥 김밥이 아니라 명란 김밥이었네?
여기가 명란이 엄청 유명하대.
명란 깔려있어.
명란 김밥이 다 유명하대. 맛있대.
이렇게 자꾸 먹어.
응.
응, 아주 좋아. 맛있어?
응, 맛있다.
응. 무스비도 엄청 맛있네.
음.
<laughs> 아오, 뒤로 떴다. <laughs> 노네 오래 노네. 자, 아이고 볼까요? 아직도 놀고 있나요? 아직도 놀고 있네. 향이야. 물 넣어봐 그냥. 뽀글뽀글하지? 기다려봐. 우와. 어떻게 되나 보자.
이렇게 나온다.
우와. 커피 나온다. 이게 보여줘. 아, 이런 게 나오구나. 보자. 한 번만 볼게. <laughs> 이런 거 나오네. 쇼! <laughs> 혼자 씻으러 가봅니다.
완전 깨운. 귀여워, 오늘. 현이 엄마 봐봐. 너무 귀여운데, 현이? <laughs> 귀여워. 눌러주세요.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왜 그렇게? 아니, 내려가는 거.
오.
단우야, 차 하나만 주면 안 돼? 차 하나만 조금만 가지고 놀까? 안 돼?
차가 3개나 있는데. 아, 뜨겁다. 감자 뜨거우네. 지금? 왜? 안 볼 거야?
그렇겠지. 진짜 크다.
고래 상어인데 고래처럼 됐어.
고래상어. 와, 진짜 크다.
여긴 안 무섭지?
우와, 가오리 봐, 진짜 커.
만타가 우리 제가.
아니, 가오리도 이렇게 크다고? 현이 위에 봐봐. <laughs> 상어 누가 사줬어?
아빠가.
응? 아, 맞네. 그 아빠 고맙습니다 했어?
아빠 고맙습니다.
<laughs> 이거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누워.
현이의 네일샵에 오셨습니다. <laughs>
엄마 먼저 할 거야. 엄마 먼저.
그럼
좀 더 칠해줄게요.
저한테 칠해주시는 건가요?
네. 할게요. 됐죠?
오, 반짝반짝하다.
예쁘다.
예쁘다, 진짜.
아, 여기 내가 가운데 타고 이러면 되지.
오, 습하다.
방금 입구는 그냥 기념품
어.
入園入り口到着までの間、パイナップルについてご案内したいと思います。その前に。
사진 찍으러.
안녕하세요.
Let's go.
나고 파인애플 파크에 참 잘 오셨습니다.
우와.
오, 빠르다. 생각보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을 양분 모두 넘치는 야자나무 밭과
아, 이래 한국어로 나오는 것 같아. 어. 우와.
우와.
오키나와 햇볕을
귀여워.
귀여워.
많이 받고 자라난 파인애플, 그리고 그 친구들, 또 오키나와 회고나무 숲으로 저 코코마루가
햇빛 나노.
뒤 붙였어. 이게 얘네랑 붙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산성 토양에 적합한 식물로서 오키나와에서도 본토 북부와 아이야마 제도에서 재배 종류가 있습니다.
엄마 폰 어디 있어? 엄마 폰. 안녕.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야, 귀여워. 현이 앞에 가봐. 현이 왕큰 파인애플 있다, 그게 앞에.
아니야. 엄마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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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엄마 봐.
여기도 많이 있다. 여기도. 여기도.
현이 이거 봐. 여기 봐봐, 파인애플 큰 거 있다. 귀엽지? 뛰지 마, 단호야. 뛰면 안 돼. 위험해서. 들어가 봐. 그래, 그럼 그 앞에서 사진 찍어볼까, 우리? 별론가? 파인애플이야.
파인애플이야.
어때? 먹어봐. 맛이 없나?
앙 깨물어 먹어봐. 맛있지? 아이스크림은 아니고 파인애플이야.
아이스크림 아니어서 실망했나? 그냥 하나 올려라. 니도 같이 올려라.
티켓? 아, 티켓 보여줘야 돼?
아.
바로 숙소 들어가라. 그러면.
맛있으면 이렇게 하고, 맛없으면 이렇게 막.
맛있어. 그러면 들어가는데?
오, 다행이다.
아, 여기서 대기한 거. 아니, 아니야. 친구. 안 돼.
치즈.
<laughs> 마지막 저녁. 아, 진짜 웃기네 이거.
우동이 있더라고. 키즈 푸드. 이게 딱
좋다.
현이 주스.
새우, 나 새우 시켰어.
떨어뜨렸어? 뭐? 넓적한 거 비싼 거야.
알맹이 하나 나 먹는데 아빠가 먹은데?
응, 아니야. 현이 먹었어.
현이야, 그거 맛있어?
나는 애기여서 알맹이 못 먹는데?
<laughs> 따봉.
이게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지?
베스트다. 그러니까. 맛있나요?
맛있어요.
<laughs> 맛있나요?
아니요.
네.
아니, 오키나와 와갖고 제일 만족스러운 밥상인 것 같은데 지금.
그렇죠.
네, 용매.
언제적 영맨 지금 영맨.
근데 저
저거 언제적 거야? 80년대.
무지개 다리네.